자, 오늘은 동전 마술을 준비했습니다. 동전 잘 잡아서 wow, wow, wow. 다시 한번 잡아서 딱. 첫 번째는 우리가 흔히 드라마나 영화에서 많이 봤을 법한 코인 롤이라는 기술입니다. 이런 식으로 동전이 손등에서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굉장히 쉽습니다. 자, 첫 번째 스텝 일 여기 올리기. 두 번째 중지로 당기고요. 다시 두 번째 손가락으로 밀어줍니다. 네 번째 마찬가지. 당기고 밀어주고 당기고. 이 상태에서 처음에는 엄지로, 엄지로 동전을 처음에 오는 게 힘들기 때문에 엄지로, 엄지로 밑에 동전을 받아서 다시 가고요. 받아서 가는 연습을 합니다. 이게 좀 익숙해지면 갔다가 왔다가 똑같은 방법으로, 조금 팁을 드리자면 오른쪽으로 갈 때는 살짝 오른쪽으로 기울여주고 왼쪽으로 올 때는 살짝 왼쪽으로 기울여줍니다. 그럼 좀 더 빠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동전 순간 이동 마술입니다. 동전을 잘 올려놓고 왼손으로 잡는 척 하지만 실질적으로 오른손에서 뒤로 엄지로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뒤로 넘기면서 새끼손가락으로 고정을 시켜줘요. 어허, 앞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죠. 가지고 가는 척해서 동전을 던져서 오른손으로 받아주면 됩니다. 와우. 수리수리 마수리 뿅. 두 개의 동전을 잘 잡은 상태에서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이 마술을 하기 위해서는 아시겠지만 오백 원짜리 두 개와 오십 원짜리 하나가 필요합니다. 오백 원짜리를 잘 겹쳐서 그리고 그 앞에 오십 원짜리로 가려줍니다. 짜잔! 이 상태에서 천천히 엄지로 뒤로 밀어서 두 개를 보여주면 끝! 자, 그렇다면 마술을 할 때는 앞에 네 손가락으로 가려주면서 밀어서 보여주면 끝!
마치 동전이 정전기에 의해서 붙는 것처럼 보여주는 거죠. One, two, one, two. 아무 의미 없어요. 그냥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할 때 엄지로 탁 잡아줍니다. 그리고 뗄 때도 잡은 상태에서 끝. 음, 쓰리쓰리 마술이야. 아하. 자, 이번 마술은 동전 사라졌다 나타나는 마술입니다. 동전을 잘 잡고요. 밑에서 위로 던지는 모션을 취함과 동시에 동전을 잘 잡아와서 엄지로 고정을 시킵니다. 그리고 위로 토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마치 동전이 진짜 없는 것처럼 보여주고, 이런 뚜껑이 있다면 뚜껑을 잘 잡고 빠르게 쏟아주면 돼요. 뚜껑이 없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One, two, three 잡아서 던져주고 없는 거 보여주고 주먹을 폈다가 주먹을 쥐었다가 펴는 거죠. 쥐었다가 피면 돼요. 다음 <clears throat> One, two, three. 이번 마술은 동전 외에 다른 숨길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손바닥만한 사이즈면은 어떤 거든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의 쉬운 이해를 위해 이 패드 밖은 여기가 테이블 밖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 상태에서 잘 숨겨놓고 동전을 가져오는데 포인트는 동전을 끌어오는 게 포인트입니다. 들고 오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오라고? 끌고 오라고요. 끌고 와서 한 번, 잘 안 되네요. 두 번째 끌고 와요. 두 번, 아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세 번째 끌고 갑니다. 끌고 가면서 자연스럽게 테이블 밑으로 투, 소리 안 나게 잘하세요. 잘 끌고 와서 가지고 있는 것처럼 세 번째 넣어주면 끝. 혹시 동전 던져서 앞면 뒷면 맞추기 네 개 한 번씩 하시나요? 여러분들이 네 개 백 퍼센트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엄지, 검지로 잡아주고요. 중지로 날리면 됩니다. 이 상태로 날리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앞뒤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흔들거리긴 하지만 한 방향으로 올라갔다가 한 방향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모양을 했다 그러면 던져서 이렇게 잡아주면 앞모양, 뒷모양에 걸었다 그러면 뒷모양을 본인 쪽으로 하고 살짝 앞으로 기울여서 던져주면 똑같이 뒷모양이 나옵니다. 지금부터 동전을 던져서 앞면, 뒷면을 맞춘 사람이 이 카드 전부를 가지는 게임을 하겠습니다. 앞면, 뒷면 어디 하실래요? 앞면이요. 그럼 저는 뒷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Go! 뒷면이네요. 아쉽다고요? 한 번 더 해보죠. Go! 뒷면이네요. 카드는 내꺼.